기자수첩 안지영입니다. 유명 유튜버 쯔양에게 공갈 협박한 혐의를 받고 있는 구제역, 결국 구속됐습니다. 인과응보, 사필귀정 이런 표현이 딱 적합할 것 같은데 왜 구제역은 결국 이렇게 구속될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구제역과 더불어 쯔양에게 가해를 했다고 지목받은 이들 역시 하나하나 그에 상응하는 비난과 또 그에 따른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 이런 내용들 오늘 종합적으로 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사태의 몸통으로 지목받고 있는 구제역은 구속이 됐습니다. 검찰은 앞선 24일 이 구제역과 주작감별사에 대해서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그리고 26일 오전부터 이들에 대한 영장실질심사, 즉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진행을 했고 결국 구속영장을 발부한 겁니다. 자, 앞서 수원지검 형사 2부가 담당하는데 공갈, 협박, 강요 등의 혐의를 이들에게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구속. 저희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크게 뭐죠? 증거인멸의 우려. 두 번째, 도주의 우려. 이 두 가지에 해당될 때 통상적으로 구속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구제역 같은 경우는 어디에 해당이 될까요? 일단 일관되게 혐의를 부인해 왔습니다. 자, 언론 인터뷰를 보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와 같이 일을 하자는 제안을 받았다. 일정 금액을 줄 테니 쯔양 과거를 폭로하려는 유튜버들의 입을 막아달라는 거였다. 즉 자기는 조력자, 오히려 쯔양을 보호하기 위해 노력했다는 논리를 펴고 있습니다. 이른바 리스크 관리다. 1년간 부가세를 포함해 5,500만 원의 용역비를 받는 조건으로 수락했다. 당시 내가 광고 한 편에 500만 원 정도 받는 점을 고려해 용역비가 책정된 것으로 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즉 5,500만 원을 받은 것은 인정합니다. 그러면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증거 확보된 거 아니야? 이거는 인멸할 수도 없는 증거잖아 하는데 본인은 어떻게 얘기를 하죠? 이게 그렇게 공갈 협박으로 뜯어낸 돈이 아니라 정당한 용역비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즉 이 증거를 인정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또 하나, 전국진 등과의 녹취록에서 2억은 받아야 해. 물론 돈 받은 적은 있지. 터트리지 말고 몇천 당기자. GV80도 사고. 이런 발언은 한 것에 대해서 장난이었다. 전국진이 진짜 믿는 눈치기에 분명 정정했다면서 만약 협박이었다면 쯔양 소속사에서 돈을 보낸 뒤 연락을 끊고 나를 안 만나지 않았겠나. 주기적으로 소속사 관계자들이 구제역님 제보는 어떻게 돼가고 있나요? 라고 진행 상황을 물었다. 즉 수시로 소통을 해왔지 그들과 나는 동등한 관계였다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근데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 쯔양 측 관계자들은 100번 생각해도 이건 협박이 맞다라고 전혀 다른 피해를 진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놓고 봤을 때 계속적으로 구제역이 본인에게 적용된 혐의를 부인하는 것은 증거인멸의 우려가 크다고 검찰 그리고 법원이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압수수색을 들여다봐야 됩니다. 지난 18일 구제역과 전국진의 주거지 등을 압수수색하고 또 구제역 전국진을 소환해 조사를 벌였습니다. 여기서 검찰이 추가적인 증거를 확보했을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당연히 이런 증거에 대해서도 영장실질심사 과정에서 구제역들에게 사실 여부를 따져 물었겠죠. 그리고 지금 언론에 공개되지 않았지만 또 다른 피해자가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들이 직접적으로 구제역을 아직 고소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피해 사실이 확인되면은 검찰이 피해자들한테 연락을 먼저 합니다. 혹시 구제역에게 이러이러한 협박이나 공갈을 받은 적이 있느냐, 여기서 인정을 한다. 그러면은 죄목이 추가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지난 23일 스포츠 경향 보도입니다. 구제역이 자신의 팬들과 있는 채팅방에서 끝까지 가면 결국 제가 다 이긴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까지 이슈가 될 문제인가 싶기도 하고 최고학부 카르텔에 의해 제가 희생당하고 있는 이 현실이 억울하다. 검찰이든 뭐든 제가 다 이긴다라고 강조를 했다는 거죠. 뭐 실제로 검찰이 이길 수 있을지 혹은 정말로 본인은 무죄여서 억울함을 토로하는 건지 지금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본인은 억울해하고 있고 검찰이 제시한 증거들을 부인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이 모든 상황들은 아, 이 사람은 구속해서 수사를 하는 게 옳다라고 법원이 판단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었다는 거죠. 자, 그럼 카라큘라는 어떨까요? 일단 구제역과 통화를 한 적도 있는데 역시나 이 쯔양 협박 사건 관련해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근데 지난 7월 22일 은퇴, 유튜버로서의 활동을 중단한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마지막 인사를 올립니다라는 영상을 올렸는데 최근 불거진 각종 논란과 의혹들은 전부 저의 불찰과 자질의 부족으로 인해 벌어진 제 잘못이라고 본인의 잘못된 점은 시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하루아침에 쯔양을 협박해 돈을 뜯어낸 협박범으로 몰리게 되고 유튜브뿐만 아니라 언론에서까지 협박범으로 대서특필되자 나름 억울하고 무서운 마음에 아무 죄 없는 제 아이들까지 거론하며 억울함을 호소하는 어리석은 대응을 하게 됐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본인이 두 아들을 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그 정도까지 나는 결백해, 억울해 라는 얘기를 했던 거였는데 이게 오히려 자충수가 됐습니다. 아니, 아들까지 걸고도 거짓말을 했던 거야? 라는 비판적인 반응이 나오게 된 거죠. 또한 최근 벌어진 모든 의혹은 제 불찰과 잘못이라면서도 쯔양을 협박해 갈취한 사실은 없다. 이렇게 쯔양 협박 공갈 사실에 대해서는 부인하는, 결백하다는 주장을 내놨습니다. 그러면서 저의 죄를 숨기지 않고 모든 사실을 밝혀 예정된 수사기관 조사에 성실히 임하고 처벌이 내려진다면 달게 받겠다면서 여생을 반성과 참회 속에 조용히 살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카라큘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지목받은 사이버 레커 중에서도 가장 구독자 수가 많고 가장 활발하게 활동을 해왔죠. 근데 가장 먼저 이 유튜브에서 손을 떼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게까지 결정을 하게 된 배경이 뭘지를 따져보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에 대해서 지난 23일 SBS 뉴스브리핑에 출연한 오윤성 순천향대 경찰행정학과 교수는 이 은퇴 선언에 대해서 쯔양 사건 관련해 결코 돈을 받은 적이 없다고 결백을 주장하면서 그동안 숨겨왔던 자신의 범죄 사실을 대중에게 고백하는 형식을 취했다라고 일단 그 사과문을 분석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거. 카라큘라가 단순히 이 시점부터 유튜브 활동을 접는 게 아니라 앞서 본인이 올렸던 영상들을 모두 내렸습니다. 엄밀히 말해 삭제한 게 아니라 비공개로 돌렸고 뭐 일부 삭제된 것도 있다는 얘기는 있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오 교수의 얘기는 유튜버 활동을 접겠다고 선언한 이상 개인의 판단일 수는 있다. 근데 기존 영상들이 나중에 수사하는데 증거가 될 수 있다는 측면을 고려한 게 아닌가 하는 의견도 있다는 겁니다. 즉, 본인이 나중에 어떠한 사안에 있어서 조사를 받게 될지 모르는데 검찰, 경찰 입장에서는 그가 그동안 올린 영상 속에서 어떠한 내용들을 사실 여부를 파악하고 이와 관련해서 어떠한 뒷돈 받은 게 있는지 체크를 하겠죠. 근데 이런 식으로 다 없애버리면 일종의 증거인멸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서 검찰이 수사를 시작한 후 간판을 떼고 일시적으로 잠적한 상황과 결부시켜본다면 두 가지로 볼 수 있다. 완전히 이 분야를 은퇴하기 위해 삭제했을 수도 있고 또 하나는 검찰 수사를 대비해 의도적으로 삭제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진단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적어도 쯔양 사건 관련해서 쯔양이 직접적으로 카라큘라를 고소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고발된 건은 있죠. 그래서 향후 카라큘라의 구속 가능성을 묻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자, 일단 쯔양은 본인들과 직접 통화를 하거나 협박을 직접적으로 한 적은 없다는 입장을 보였죠. 그런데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고발 사건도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경찰과 검찰의 수사 결과에 따라서 어느 정도 확보된 내용인지 모르죠. 추가적으로 더 드러난 사실이 있다면 이를 기반으로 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한 명의 인물은 최모 변호사입니다. 자, 이 최모 변호사는 바로 이미 사망한 쯔양의 전 연인이자 전 대표 측 변호사로 알려져 있죠. 그리고 이 최모 변호사가 쯔양의 과거 정보를 구제역에게 넘긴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최 변호사 지난해 11월 법조 전문 기자로 한 언론사에 입사해서 활동을 해왔는데 일단 지난 7월 19일 해고 조치를 받았습니다. 자, 근데 이 변호사 같은 경우는 어디에 속해 있는 그런 직장인이 아니라 면허잖아요. 변호사 면허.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곧바로 어떤 조치가 취해지진 않았는데, 하지만 이 역시 이 대한변호사협회에서 최 변호사에 대해서 직권조사를 개시하기로 결정한 상황입니다.
이 최 변호사 지난 22일 SNS에 글을 올리고 본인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일단 이유 막론하고 미안한 생각이라고 했고, 하지만 사실과 다른 부분이 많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구체적으로 내용은 말씀드릴 수 없지만 4년간의 일들이 두 개의 통화 녹취록으로 사실상 확정된 것 같아 씁쓸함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자, 일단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최 변호사가 구제역에게 실제로 이 쯔양의 아픈 과거사를 제보했는지 여부예요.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구제역은 쯔양을 공갈 협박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죠. 물론 본인은 도와주려고 했다고 하지만은 경찰, 검찰은 그렇게 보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일단 지난 18일입니다. 쯔양 측은 전 남자친구이자 소속사 대표였던 이 A씨를 대리했던 최 변호사가 쯔양의 사생활을 구제역에게 유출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 최 변호사가 과거 폭로를 빌미로 자신의 사업 아이템을 홍보해달라고 협박을 했고 총 2,300만 원을 뜯어갔다면서 최 변호사의 음성이 담긴 녹취 파일도 공개했습니다. 이렇게 놓고 봤을 때 단순히 구제역에게 쯔양의 과거를 알린 것을 넘어서 최 변호사 역시 과거 폭로를 빌미로 이 쯔양 측에게 돈을 받아갔다는 게 이쪽의 주장인 거죠. 결국 이거에 대해서도 최 변호사가 법적 처벌을 받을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에 대해서 최 변호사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쯔양 측이 공개한 통화에 대해서 술 먹고 희한한 소리를 한 걸 녹취당한 것이다. 그리고 이 녹취 파일이 편집돼 있다는 주장을 내놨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한 누리꾼이 이런 지적을 합니다. 변호사가 업무상으로 취득한 비밀을 사이버 레커가 흘려놓고 그걸 공익제보라고 주장하나 라고 물었는데, 이에 대해서 최 변호사, 업무상 취득은 의뢰인 정보를 말하는데 당시 쯔양은 제 의뢰인도 아니었고 해당 내용은 업무 범위의 정보도 아니었다면서 법 위반 사실은 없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즉 본인은 쯔양의 전 남자친구의 변호, 그러니까 의뢰인은 전 남자친구지 쯔양은 아니었다. 그렇기 때문에 쯔양의 얘기는 업무상 취득한 정보가 아니라는 논리를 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레커와 연루됐다는 사실이 지금 너무 후회가 된다. 그때는 레커도 나름대로 취재도 하고 공익활동을 하는 줄 알았다. 내가 준 자료로 돈을 뜯을 줄은 상상도 못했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자, 하지만 JTBC에 따르면 이 검찰은 사이버 레커들뿐만 아니라 최 변호사에 대해서도 수사를 벌이고 있다고 하니까는 최 변호사 역시 수사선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추가적인 법적 책임을 질 수 있는 상황이 충분히 벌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구제역까지 구속이 됐고 향후 이 검찰 수사가 또 어디를 겨냥하게 될지, 어디로 흘러가게 될지 계속 취재 후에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겠습니다.